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6번째 시간, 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할 수도 있는 이 골프를 왼팔로 때리느냐 오른팔로 때리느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고 지금도 끊임없이 고민하고 계시는 문제죠. 제가 이제 교습을 하다 보면 의외로 왼팔을 써서 공을 친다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확률로 따지면 뭐 거의 한 7, 80%가 이 왼팔로 친다는 거고요. 이 오른팔로 친다는 데 대해서 굉장히 회의를 많이 갖고 계십니다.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처음에 이제 골프를 배우게 되면 이 누구나 오른팔이 강하기 때문에 들어서 오른팔로 때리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자, 그러면 스윙이 다 이렇게 엎어지고 아웃인이 되고 찍혀 맞고 막 이런 현상들이 나오니까 그 이제 그 레슨 프로들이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왼팔로 좀 리드를 하고 왼팔로 때리라는 이야기를 이제 많이 하는 거죠. 고치기 위해서. 근데 이제 골프를 좀 어느 정도 치고 이제 스윙 궤도도 좀 잡히고 뭐 이제 공을 똑바로 치고 심지어는 드로우도 치고 이런 분들이 엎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아직도 왼팔로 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가 오른손잡이는 당연히 오른팔 힘이 세죠. 그리고 이 왼팔은 골프 스윙에서 이렇게 꺾이지 않게 요게 지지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절대 힘을 쓰는 동작은 아닙니다. 왼팔은. 그래서 오른팔로 이렇게 때리는 게 맞고요. 근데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 자, 백스윙도 왼팔로 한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백스윙을 왼팔로 하게 되면 주로 이제 어떤 문제들이 생기냐면요. 왼팔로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 대부분이 이쪽 어깨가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지면서 오른쪽 무릎이 이렇게 이렇게 가지 않고 같이 이렇게 앞으로 떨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떨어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어깨 회전도 잘 안 되는 겁니다. 자, 결론만 말씀드리면요. 백스윙은 오른팔로 이렇게 오른쪽 어깨와 오른팔로 이렇게 들어주면 동작도 되게 편해지고 어깨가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안 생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어깨도 잘 돌아가고 아크도 커지고요. 근데 왼손으로 하게 되면 이런 현상이 되게 많이 생깁니다. 제가 뭐 수없이 봐왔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을 때릴 때 오른팔을 쓰느냐 왼팔을 쓰느냐. 자, 제가 이제 테스트를 잠깐 해볼게요. 우리 오른손잡이는 왼팔이 약하기도 하고 이 방향에 대한 감각도 없습니다. 이게 저도 왼팔로 치면 공을 제대로 잘 맞추지도 못하고 거리도 안 나갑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왼팔로 스윙한다 가정하면 이런 정도의 스윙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네, 공도 잘 안 맞고. 자, 그렇죠? 자, 오른팔로 한번 쳐볼게요. 네, 얼마든지 강하게 때릴 수도 있고 공치기도 훨씬 편하거든요. 딱 들어서, 네, 이렇게 치면 <laughs> 공도 잘 가고, 지금 164, 오른팔 한 팔로만 쳤는데 164가 갔거든요. 자, 그래서 이 개념을 잘 아셔야 되는데, 물론 top에서부터 오른팔로 엎어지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자, 그렇지만 우리가 체중 이동해서 스윙 궤도가 헤드가 약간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스윙 궤도가 잡히고 난 다음에는 뭐 오른팔 뭐 할 거 없이 오른쪽 사이드, 어깨, 힙 모든 걸 동원해서 여기서 강하게 때리는 겁니다. 그렇게 오른팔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왼팔을 쓰느냐 오른팔을 쓰느냐 문제는 논쟁의 대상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왼팔을 써서 힘을 쓴다는 거는 이거는 무리고, 그 다음에 그 거리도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왼팔을 쓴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왼팔을 강하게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잡아당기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이게 왼팔을 쓰더라도 이게 회전이 되면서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 동작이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특히 그 왼손잡이가 오른손으로 공을 치는 경우에 이제 왼팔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당겨서 슬라이스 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저는 의도적으로 오른팔을, 보통 사람들이 여기서 쓴다면 저는 왼손잡이는 여기서부터 쓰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워낙 이 손이 좀 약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미리 돌아야 거의 헤드가 스퀘어로 와서 맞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왼팔을 강하게 쓰는 사람은 이렇게 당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헤드가 잘 돌지 않습니다. 자, 반대로 오른팔을 쓰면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돌릴 수가 있죠. 뭐 심지어 테니스 치듯이 이렇게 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른팔 왼팔의 문제는 어느 팔을 쓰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쓰느냐. 오른팔이 여기서부터 쓰면 안 되지만 이렇게 와서 여기서는 마음껏 때려줘야 공이 멀리 가는 거고요. 자, 왼팔로 힘을 줘서 치는 사람이 오른팔을 쓰게 되면 20m, 30m는 저는 충분히 더 간다고 보거든요. 자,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이 테니스 라켓을 왜 들고 있냐면, 이거는 정말 지금으로부터 한 40년 전쯤 전에 대학 시절에 테니스 치던 그 라켓을 제가 기념으로 보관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테니스도 주말에 가끔 치기도 하는데, 이 테니스 포핸드 치는 동작하고 특히 드라이버 치는 동작은 거의 똑같습니다. 그냥 보시면 이렇게 와서 딱 이렇게 맞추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게 되죠. 이 동작. 저는 정말 드라이버를 테니스 치듯이 이렇게 치는데, 자, 우리가 테니스를 칠 때 우리가 오른팔로 마음껏 때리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골프도 똑같습니다. 오른팔을 강하게 써서 쳐야 되는 거고요. 혹시 이제 우리 구독자분 중에 그 테니스를 즐기는 분들이 있다면, 자, 드라이버가 잘 안 되면 오른팔로 때리고 테니스 포핸드 치듯이 한번 쳐보시라는 거죠. 그럼 여기에 체중이동, 회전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골프의 파워는 오른팔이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방향도 우리가 왼손으로 방향 잡는 것보다는 이 오른쪽에 어떤 손바닥의 느낌으로 공을 딱 때려주는 이 느낌이 오른손이 훨씬 좋기 때문에 방향도 이걸로 잡을 수 있고요. 자, 백스윙도 왼팔로 들게 되면 이게 다운이 됩니다. 디핑이 되고 회전도 잘 안 되고 오른쪽 왼쪽 무릎도 앞으로 나오고 이런 현상이 되지만, 백스윙도 오른쪽으로 편하게 툭 들어주면 이 아크도 커지고 어깨 회전도 훨씬 좋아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백스윙은 왼팔로 하고 칠 때는 오른팔로 하면 좀 헷갈리겠죠. 자, 초점을 딱 맞춰서 오른팔로 들어서 오른팔로 때린다고 생각하면 혼동될 게 하나도 없죠. 자, 테니스 마찬가지입니다. 라켓 오른팔로 들어서 오른팔로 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적어도 확신하고 있는 부분은 골프는 오른쪽으로 치는 거다는 거죠. 왼쪽은 오른쪽이 충분히 클럽을 들고 있을 힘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서 잡아서 보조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결코 왼손으로 치는 게 아니다. 이걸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오른팔로 강하게 공을 때리기 시작하면 거리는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20m 이상 충분히 늘어납니다. 제가 이제 경험적으로 레슨을 하면서 이제 느낀 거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자, 오늘이라도 연습장 가셔가지고 이 오른팔로 강하게 한번 공을 때려보세요. 그러면 공 때리는 맛도 훨씬 더 나고 공도 쭉쭉 더 멀리 멀리 뻗어나갈 겁니다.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